이제 라꼬로 지면 게임 덜 까인다고? 근데 그거 악용할 가능성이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더 줘야지. 맞아. 맞네. 그게 맞네. 더 주는 게 맞지. 이겨도 더 오른다는데요. 더 오르고 덜 까인다고? 라꼬로 이기면? 깍두기야? <laughs> 아니, 김장철이라고 지금 놀이터에 동생 데리고 와서 술래잡기 하는 것도 아니고 그게 무슨. <laughs> 해돌이에 나와 있어? 십 분짜리라고? 제가 정확히 보고 요약해드릴게요. Top carry 시대, 극단적인 시즌이니 끝까지 정독해주세요. 오브젝트 한타의 비중이 쏠리긴 했지. 스플릿이 좋도록 한다. Top 강화를 한다. 아타칸이 사라진다. 에픽 몬스터들의 체력이 늘어난다. 스택이 많이 쌓인 팀일수록 다음 용을 사냥하기 어려워진다. 포탑 방패는 사라지지 않는다. 이 차, 삼 차에도 포탑 방패가 추가된다. 철거가 버프된다. 포탑 파괴하지 않은 채 시간이 지나면 수정이 자라나서 수정이 쌓이면 포탑이 취약해진다. 그러니까 포탑이 피해를 너무 안 받는 지 오래되면 이런 수정이 쌓여버린다. 한 번에 데미지를 팍 줄 수 있다. 퀘스트가 추가된다. 포지션별로 특정 퀘스트가 있다. Top은 세 번째 소환사 주문인 티피를 얻습니다. 아니 진짜 top 재밌겠다. 원거리 드론은 일곱 번째 칸을 얻습니다? 아니 결국엔 영향력은 또 없는 거잖아. 캐리력은 늘어나는데. <laughs> 아니 잠깐 이거 뭐냐? 와 이거 캐리력 하나는 이거 이거겠는데 그러면은? 근데 영향력은 좀 떨어지긴 하겠다. 왜냐면은 다른 강화들은 강화되자마자 리턴을 딱딱 받는데 저거는 강화돼도 템칸이 하나 늘어난다고 해서 크게 크진 않잖아. 아니 텔포를 얻고 시-, 미드 신발 강화를 해주고 그러는데 아무튼 캐리력은 진짜 올라갈 듯. 서폿은 왜 안 알려줘? 핑와 구매 가격 할인, 핑와 슬롯 추가, 기본 골드 소득 증가, 불로소득, 불로소득. 오, 모든 요소에서 골드 획득량 증가. 아 골드 획득량. 퀘스트가 뭔데? 게임 초반에는 민병대 지속시간이 일 차 포탑에 도착할 때까지 유지, 유지되는 수준으로 증가한다. 오, 가장 멀리 나가 있는 지점까지 유지된다. 적 챔피언을 조우하면 사라진다. 사이드 라인에서 역동성과 게임 가속화에 일어난. 아 진짜 골 아프네 이거 원딜러로서. <laughs> 아 너무 빠르잖아 사이드 진출이. 그러니까 중반에는 가장 깊숙이 들어가 있는 미니언까지 민병대가 터진다는 거잖아. 아 골 아프네 이거 진짜. 첫 웨이브가 생성되는 시간이 일 분 삼십 초에서 삼십 초로 변경. 아 흡연충들 이거 어떡해. 너네 싹 다 정지다 진짜. 내 앞에서 담배 펴가지고 라인 놓치기만 해봐. 너네 담배 펴가지고 일 분 삼십 초에 기어오면은 너네 이미 게임 넥서스 터져있다. 바로 다시 하기다. 말했어. 십사 분 이후부터는 미니언 생성 주기가 단축된다. 삼십 분 이후부터는 또 단축된다.
가속화된 웨이브에서는 미니언 숫자가 하나씩 감소한다? 그러면은 여섯 개, 다섯 개, 네 개가 되는 거야? 미니언 숫자가 하나 감소하면 원거리가 먼저 감소하나 근거리가 먼저 감소하나? 근거리 하나 감소하고 원거리 하나 감소하나 보네. 그러면 초반에는 근거리 두 개랑 원거리 두 개랑 대포 나올 때 해가지고 최대가 다섯 마리네? 저 캠프 클리어가 전체적으로 느려집니다. 그래 그래 그게 맞아. 개입이 너무 빨라. 스틸은 최대한 정글러들끼리의 손에서만 이루어지도록 합니다. 이십오 분에서 이십 분으로 돌아옵니다. 아타칸이 사라졌으니까요. 어? 뭐야 이거? 궁극기 사용 후 삼 회 공격이 공격 속도를 오십 퍼센트 얻고 모두 치명타로 적용됩니다. 치명타가 발동됐다면 십 퍼센트의 고정 피해를 입힙니다. 총공세 제리? 총공세 제리 정도? 아, 원딜이 쓰긴 하겠다. 쓸만한 듯? 궁극기 조금 좋은 애들은 쓸만할 것 같은데? 근데 고속 연사포가 아니라 이게 생기는 거야? 대상과의 거리에 비례해서 십 퍼센트까지 추가 피해를 입힌다. 최대 칠백. 내가 피해를 입힌 적 챔피언이 삼 초 안에 사망할 거 육 초간 <laughs> 추가 사거리가 백 증가한다. 징크스 건데 이거? 이거 징크스템인데? 이거 너무 징크스다. 이거 그냥 이거 사면은 대포 찍으면은 고유 효과 일 번은 무조건 들어가는 거고 이 번도 신난다, 뒤지게 신난다 들어가는 거고, 심지어 조합식도 일 코어로 갈만해. 왜냐면 곡괭이만 나오면은 갈만하니까. 공속이 없어 근데. 근데 그건 뭐 이거 간 다음에 이 코어로, 그리고 공속 없어도 상관없는 게 뭐 징수 징크스 할 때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괜찮아. 이 코어로 가면 돼. 이게 원래 한 이 년 삼 년 주기로 이렇게 확 바꾸는데 아마 이렇게 하고 다음 연도는 별로 안 바뀌고 들어갈 거예요. 롤이 원래 약간 그래. 한번 큰 변화가 필요해서. 에이피템은 뭐 관심 없고 알아서들 하세요. 알아서 해. 에이피템은. 탱커 아이템 점화석 자벨. 딱 봐도 문도 같은 애가 좋아할 것 같은 조합식인데? 공격을 받아 체력이 삼십 퍼센트 아래로 낮으면 <laughs> 오 초에 걸쳐 체력을 회복합니다. 회복하는 동안 크기가 십오 퍼센트 커지고 이속이 십 퍼센트 증가하고 강인함 이십오 퍼센트를 얻습니다. 회복량은 방마저 최대 체력에 비례 증가한다. 이거는 문도 같은 애들이 가겠네요. 뭔가 조합식부터가 <laughs> 문도 거야. <laughs> 너무 문도 조합식이야. 아, 떴구나. 아니 그러면은 이거 비에프 하위템 쓸큰지 하위템은 안 만들 거 아니야. 이거는 진짜 너무 폭력적이다. 이건 뭐 밖에서 들어오지 않을까? 랭게임 신규 시스템 용맹의 방패입니다. 라꼬의 경우 용맹의 방패 상태가 되는데 숙련도 C 이상을 달성하면 패배해도 점수를 잃지 않는다. 숙련도 C 이상? 숙련도가 뭘 뜻하는 거지? 여기 있는 그 숙련도 오 레벨 그거? 게임 끝나면 등급을 부여해? 아, 그런 게 있어? 열심히 해서 좋은 지표를 가져가면은 점수를 잃지 않는다. 헉? 좋은 지표로 승리하면 점수를 두 배 얻는데 님들아. 라꼬가 라인 안 꼬인 사람들은 원래 잘 꼬이는 포지션인 서포 정글이 메인인 유저들에게는 포지션 불, 불, 불균형을 해소해주는 보상으로 예? 굳이 이래야 되나 근데 이거는? <laughs> 라인 안 꼬이면 좋은 거잖아. 아니 라인 안 꼬이면 좋은 거잖아. 여태까지 라인 안 꼬이고 좋게 좋게 했잖아. 이게 무슨 씨. 라인 안 꼬이면 좋은 건데 뭘. 이건 좀 별론데? <laughs> 아, 왜 나는 라인 안 꼬여? <laughs> 그 포지션에서 꾸준히 좋은 성적도 쌓아야, 아 그냥 주는 게 아니라 한 번 튕겼다고 바로 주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이렇게 쌓아 올렸어야 주는 거구나. 아 근데 방향성 괜찮은데? 방향성 좋은 거 같은데? 픽창에서 불필요한 부분을 최대한 제거하여 밴 픽 시간을 절반까지 단축. 오케이 좋아 잘했어. 픽창에서 아군이 올려둔 챔피언 금지 불가. 오케이 잘했어. 하위 티어 플레이어들을 재조정하여 실력이 높다 판단된 유저들은 엠엠알 상향 조정. 오케이 잘했어. 마스터 이상에서 dodge 시 점수뿐만 아니라 엠엠알도 함께 감소. 근데 이제 저 패치 들어왔으니까 dodge 할 일 없어. 근데 저걸 악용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걸 보완하, 보완해서 넣는 거지. 오케이 이것도 잘한 것 같아. 괜찮아. 왜냐하면 저 제도가 나온 이상 부포지션도 열심히 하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이걸 넣는다고 불만을 가지는 게 이상한 거라고 생각해. 오케이 잘했어. 라인 꼬임이 기본적으로 이전보다 덜하도록 조정. 이건 별로 미, 믿음스럽지 못해. 미안한데 이건 별로 못 믿겠어. 그럼에도 자동 배정이 발생한 경우 용맹의 방패를 지급. dodge를 해도 자동 배정 상태는 유지됨. 사이드가 너무 강해져서, 그러니까 원딜 퀘스트가 원딜 퀘스트가 이 퀘스트에 대해서 말할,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 이게 원딜의 캐리력은 올라가는데 영향력은 또 떨어져 버렸어. 영향력이 그냥 바닥을 찍었는데 이거는? 왜냐면 사이드 메타가 오면 원딜이 하기 힘든 건 당연한 거고, 그리고 퀘스트 자체가 이렇게 즉각적으로 좋아지는 것들에 비해 템칸 일곱 칸으로 증가한다는 거는 어쨌든 캐리력은 높아진 건 맞는데 영향력이 너무 떨어졌다 이거는. 그래서 하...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이게 일곱 칸 확장이 되게 모순적인 게 게임을 빨리 끝내려고 가속화하려고 여러 패치를 타타탁 나놓고 원딜한테는 템칸 확장 하나. 그러니까 후반을 어떻게 가라고 이거. <laughs> 게임 가속화 존나게 시켜놓고서는. 아니 top quest 보상은 추가 경험치 최대 레벨 제한 해제인데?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원딜러 입장에서는 별로야. 원딜러 입장에서는 별로가 맞아. 그럴 거면 원딜 하지마. 아니 그러니까 영향력이 바닥을 찍어버렸어 그냥. 단 한 번의 슈퍼플레이 리딸 치려고 원딜 하는 거잖아. 아니 근데 그거랑은 다른 게 영향력이 아예 없는 건 다른 거지. 그럼 top도 캐리하려고 하는 거 아닌데 왜 캐리하냐? 그, 그 소리 하는 거랑 똑같지. 서폿은 뒤치다꺼리 하려고 그러는 건데 왜 캐리력이 높아? 뭐 이런 소리 하는 거지. 그러니까 아예 없는 거는 다른 소리라고. 해봐야 알겠지만 영향력이 너무 바닥을 친 것 같긴 해. 이거 보면은, 이것만 보면은. 퀘스트가 좀 쉬울라나? 원딜은? 원딜 퀘스트는 좀 쉬울라나? 뭐 씨에스 백 개 먹기 이런 거 아닐까? 캐리력이 올라간 건 인정. 근데 캐리력이 올라갔다고 좋아할 수가 없는 게 앞에서 말한 것들이 다 그냥 게임 가속화, 게임 가속화, 게임 가속화만 일관되게 말해놓고 원딜한테 보상은 템칸 하나 확장. 이게 좀 그렇다는 거지. 연구 귀환 강화라는 뜻은 사실 사이드 가라는 뜻이에요, 이것도. 그러니까 top mid 사이드 가라는 뜻이에요. top도 사이드 관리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미드도 영향력이 좋다는 거지, 사실. 연구 귀환 강화라는 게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전령 강화 귀환 말하는 거 아니야? 그거 미드가 갖고 너 민병대 들고 딴 라인 쭉 뛰어버리면은 와, 지금보다 몇 초가 빨리 도착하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속도잖아 그거. 강화 귀환 탄 다음에 사이드 뛴다고 생각해봐. 미니언 민병대 깊숙한 거 쭉 뛰는데 그럼 게임 템포가 얼마나 빨라지겠어. 근데 원딜에게 준 아이템 칸 칠곱 칸으로 확장, 이걸 쓸 날이 있을까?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 딴 라인들은 좀 축제네 이거 씨. 원딜 좀 그런데? 나와봐야 알겠지만 일단 이것만 봤을 땐 제가 느낀 바는 좀 그래요. 어쩔 수 없잖아, 이게 느껴지는 게. 사이드 메타 진짜 싫긴 한데 사이드 메타가 오면은 원딜 입장에선 좀 불쾌하게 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휘둘리다가 지고. 왜냐면 사이드 관리는 top mid가 하는 거라서 걔네가 움직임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내가 본대를 세게 할 수도 있고 그러는 거라 좀 불쾌하게 질 경우가 많아질 수도. 근데 골드 획득량 증가 막 백오십 퍼센트, 골드 획득량 증가 백오십 퍼센트, 어? 갑자기 갑자기 적 삼 코어인데 나 칠 코어 막 그럴 수도 있는 거니까. 아마 퀘스트 조건이 원딜은 좀 넉넉하지 않을까? 내가 볼 때 원딜 퀘스트 난이도가 제일 쉬울 것 같아. 인정? 원딜 퀘스트 난이도가 제일 쉬워야 돼. 구조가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원딜 퀘스트 난이도를 엄청 쉽게 하고 그 골드 획득량 증가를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얻, 얻게 한 다음에 그게 축적돼서 이제 다른 걸 보완시킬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퀘스트가 원딜이 제일 어려워 보이면은 너무 대기만성이잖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그러니까 원딜 퀘스트 난이도는 제일 쉬워야 돼. 씨에스 백 개 먹기 뭐 이런 거지 않을까. 씨에스 오십 개 먹기 어때? 씨에스 두 개 먹기? 뭐 대포 세 개 먹기 어때? 아, 시작할 때부터 골드 획득량 증가 백오십 퍼센트는 어떤데? 아무튼 난이도를 좀 봐야겠죠? 근데 원딜러로서 좀 징징대긴 했지만 방향성은 진짜 제대로인 게 top의 영향력을 높이고 원딜의 캐리력을 높인다. 이게 저는 옳다고는 봐요. 맞긴 해. 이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건 맞는데 top의 영향력이 너무 높아지면 이제, 근데 이게 또 사이, 사이드로 가버렸으니까 이 사이드 메타 오면 원딜 개어지럽거든요. <laughs> 휘둘리다가 져가지고 영향력이 너무 떨어져서 그거 좀 걱정이네. top 재밌겠다. 원딜의 퀘스트 난이도에 따라 달라질 듯? 그리고 골드 획득량이 어느 정도인지 라이엇이 잘 하기를 바라야지 뭐. 그 수치가 어느 정도 임계점을 넘어가면 또 너무 사기고 어느 정도 아래로 내려가면 또 그냥 완전 개쓰레기가 될 것 같은데, 강화귀환은 미드도 사이드 관리에 힘을 좀 준 거죠. 사이드 메타니까. 사이드 메타니까 미드도 사, top만 사이드 하는 거 아니잖아. 미드도 사이드 해야 되니까 미드도 라인 관리 빠딱빠딱 해라. 메이지들도 쉽게 쉽게 가라. 귀환이 빨리 된다는 거는 기동력이 떨어지는 친구들이 라인 클리어 할 때 여유가 많다는 거기 때문에 메이지들도 귀환을 빨리 때리고 한 라인을 빨리빨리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생긴 거죠. 조이 같은 애가 사이드 한 라인 먹어야 되는데 top, 적 top이랑 똑같이 똑같은 속도로 복귀해버리면은 잭스가 대가리에 Q 쓰면 조이 뒤지잖아. 그러니까 그 간극을 약간 강화 기환으로 메꾸는 거지. 빠르게 먹고 빠르게 튀게. 사실 mid 원딜들은, mid는 mage만 취급이긴 한데 mid 원딜들은 라인을 관리한다는 개념에밖에 안 될 것 같아. 저렇게 되면은 그냥 우리 웨이브 최대한 안 썩게, 그리고 적 웨이, 적 웨이브 박히게, 진짜 관리 관리만 하는 거지.